영어 지문만 읽으면 멍 때린다? 해석을 했는데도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다? 해석을 잘한 것 같은데도 답이 계속 틀린다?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에게 오늘부터 그런 답답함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수많은 방법론들보다도 가장 중요한 본질에 대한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독해 못하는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독해 문제점 두 가지를 말해보고 이 문제들의 가장 간단한 해결책과 그 예시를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무조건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여러분들의 문제점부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어를 읽는다는 사실 자체가 두렵고 불안하고 조급하다. 대부분 영어 점수가 낮은 친구들은 낯설다라는 감정을 두렵다고 착각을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영어 지문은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한국말을 보는 거랑은 받아들여지는 게 다를 수밖에 없어. 근데 그 영어 지문을 한글로 번역된 문장으로 보게 되면 틀릴 이유가 없을 만큼 쉬운 지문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야. 하지만 독해를 못하는, 아니 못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영어로 된 문장을 제대로 해석할 수 없다거나 잘못 해석하는 게 두렵기 때문에 마음을 편하게 가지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문장도 해석 못하고 넘어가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심리 상태 자체가 불안하니까 지문을 읽으면 자동으로 긴장하고 조급해하면서 아, 나 영어 못하는데 시간 없는데 빨리 읽어야 된다 와 같은 마인드 세팅을 가지고 있으니까 허겁지겁 읽는 그 행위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외국인들이랑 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외국인을 마주치는 상황 자체가 너무 두렵고 피하고 싶은 상태면 아무리 쉽게 말을 해준다고 해도 그 외국인이 하는 영어가 귀에 들리지를 않을 겁니다. 하지만 두려움을 좀 내려놓고 여유있게 외국인과 친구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설명하고 있는 이 상황이 대충 어떤 상황인지 파악을 한다면 그 사람이 말하고 있는 단어 몇 개만 들어도 그 사람이 전달하려는 말이 어떤 내용인가를 대략 짐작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영어 지문을 읽는 것도 방금 말한 이 상황과 전혀 다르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점 두 번째, 변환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영어 시험 칠 때 제일 많이 겪는 상황이 바로 문장을 읽었는데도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상황, 그래서 결국 멍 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변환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깊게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에게 영어는 낯선 언어라는 겁니다. 정찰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없다는 말이야. 근데 이 단어를 보자마자 네 머릿속에서는 영화에서 군인들이 전쟁 지역을 정찰하고 있는 모습이 떠올랐을 수도 있고 좀비 영화에서 경비원들이 손전등을 들고 건물을 수색하는 모습이 떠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뇌가 인식하는 방식은 우리에게 친숙한 단어나 문장을 보게 되면 반드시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아는 형태로 변환이 된 그 이미지로 그 단어를 이해하는 거라고. 그런데 정찰을 영어로 하면 reconnaissance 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를 네가 외운 적이 있더라도 영어 지문을 읽는 도중에 이 단어를 만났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머릿속에서는 어떤 과정이 일어나냐면 영어 단어를 내가 아는 한글 의미로 바꾸고 그 한글 단어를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이미지로 바꿔서 받아들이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영어로 된 문장도 똑같아. 번역가들이나 통역가도 영어를 듣자마자 한국어로 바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입력되는 영어를 머릿속에서 한글 문장으로 바꾸고 나서 가장 최적의 한국어 번역을 소리로 바꾸는 과정을 반드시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해석을 할 때도 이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해석을 잘 못하는 우리 친구들은 이 과정이 무의식 중에 하기가 싫어. 왜냐하면 이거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 의식적으로 많든 적든 고민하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꽤나 힘들거든. 그래서 이걸 안 하니까 텍스트만 눈으로 보고 있거나 그 텍스트를 속으로 발음만 중얼중얼 대면서 읽고서는 나는 문제를 풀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겠다 라고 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걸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간단하고 본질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해결책 첫 번째는 지문과 내적 대화를 하는 겁니다. 지금 네가 읽고 있는 영어 지문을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거나 풀어서 맞춰야 되는 문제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네가 친해지고 싶은 외국인 친구와의 대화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지문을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걸 그냥 읽으면 해석이 잘 돼? 아니, 그것보다는 툭툭 끊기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단어는 어렵지 않죠. 근데 문장의 표현이 심플하지 않고 조금 복잡한 느낌으로 되어 있으니까 해석을 구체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다면 문장을 구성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영어 지문과 대화를 한다는 느낌은 바로 이런 겁니다. 영화 안의 음악이 어떤 층을 추가한다고 하네. 근데 그 층이라는 게 뭐지? 아, 여기 위치로 설명을 해주는데 액션을 뭔가 모방하는 것이라네. 아, 근데 다음 문장 보니까 추가를 하는 게 바로 자유라고 나와 있네. 근데 그 자유가 어떤 거지? 아, 여기 to create 보니까 시청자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세상을 만들어내는 자유를 준다는 거구나. 그러니까 여기를 정리하면 음악이 영화에 자유를 추가를 해준다는 소리를 한 거네. 이런 식으로 내가 해석한 부분에 대한 답이 다음 부분이나 다음 문장에 나올 거라는 생각, 얘가 왜 이런 말을 할까, 이 지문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걸까 하는 등의 궁금함을 가지면서 읽어보면 그냥 문장을 해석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해가 잘 된다라는 겁니다. 영어도 그냥 싫고 빨리 끝내고 싶은 건 알지만 지문을 외국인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방금 알려준 방법을 꼭 적용해보면 이해력 자체가 다른 수준으로 변하게 될 거고 멍 때리는 일도 없어지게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지문을 요약하는 습관을 가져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대부분 독해를 잘 못하는 친구들은 해석을 하라고 하면 문장 하나를 통째로 해석을 하려고 하고 의미를 받아들일 때도 문장 하나를 전부 다 기억을 하려고 한다는 거야. 예를 들어 보면 이 문장을 over-tourism이라는 개념은 사람과 장소에 대한 여행 연구와 사회과학의 흔한 가정에 의존하고 있다라고 문장의 모든 단어를 해석을 하면 다음 문장에 나올 내용이 아주 높은 확률로 이해가 잘 되지를 않을 겁니다. 1등급 친구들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 상태를 절대로 남겨놓지를 않습니다. 이 문장의 의미를 최대한 이해 가능한 방식으로 바꿔놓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 over-tourism이라는 개념이 사람과 장소랑 관련이 있다라는 게 핵심이구나. 다음 나올 내용도 over-tourism이라는 게 사람과 장소와 어떤 연결이 있는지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꿔놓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문장을 읽을 때부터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한 1등급 친구들은 over tourism이라는 게 사람과 장소 두 가지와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이미 판단을 끝냈기 때문에 지문에 계속 장소와 사람이 나온다라는 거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되고 답에도 사람과 장소가 둘 다 나오는 5번을 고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자, 당연하게도 처음에 해석한 그대로 모든 문장을 읽어 내려가도 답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런 방법으로 모든 문장을 읽어 내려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제대로 이해도 안 된 어정쩡한 해석들이 덕지덕지 추가가 되면서 그러면서 나의 머릿속은 과부하가 걸리고 결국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 끝나면 해석은 잘한 것 같은데 답은 이번에도 틀렸다고 말하게 되는 거죠. 국어와 영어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영어는 아무리 많아봤자 한 지문에 10문장 내외고 이 10문장 안에 지문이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글의 일관된 연결성이 반드시 필요하고 각 문장 안에도 핵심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의 내용을 내가 이해할 수 있게 쪼개고 요약 변환을 한다면 지문의 이해도나 독해력이나 정답률이 무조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독해를 잘 못하는 친구들의 문제와 그 해결책을 조금 알려드렸는데 오늘 이야기 절대로 그냥 듣고 끝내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절대로 가볍지 않습니다. 수많은 영어 강의와 유튜브에서 고수들이 말하는 영어 독해를 잘하는 방법에 가장 근접한 본질적인 방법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또한 많은 학생들을 보면서 겪었던 경험으로도 깨달았던 내용이니까 지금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문제 하나 꺼내서 지문과 대화하면서 그리고 각 문장을 이해되는 방식으로 요약하고 쪼개면서 풀어보세요, 한번. 여러분의 독해력이 이미 완전히 달라져 있는 게 느껴질 겁니다. 영어 지문 보면서 멍 때리던 그 시간들을 오늘로 끝내버리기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영어 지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영어 지문을 주도적으로 이해할 차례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저에게 상담 요청이나 수업 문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들어오시면은 저에게 연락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